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빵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1톤스카이차입니다. 기아 더 뉴봉고 3 2021년 2월 최초 등록, 주행거리 9,215km, 수동 미션, 디젤엔진 133마력, 노바스200N, 저상 스카이차입니다. 1인 신조로 관리되던 차량이다 보니 신차급 컨디션입니다. 5단붐은 최대 19m까지 인상이 가능하고 뒤로 13m, 좌우 10m, 앞으로 4.5m의 포괄적인 작업 영역으로 어떤 현장에서든 운용이 가능합니다. 다른 스카이 차량과 달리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 강성은 살리고 경량으로 제작되어 극한의 작업 환경에서도 정밀한 움직임 조절이 가능합니다. 앞뒤, 좌우 총 6개의 아웃트리거가 장착되어 있어 지면에서 안정적이고 균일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아웃트리거를 접을 때 1550mm로 줄어들어 도심이나 넉넉하지 않은 작업 현장에서도 사용이 용이하고 완전 전개 시 2400, 840, 1000mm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붐대 작동도 걸림이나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RPM으로 다양한 속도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최대 2인 동승이 가능하고 최대 300kg 하중까지 안정적으로 상승 및 하강이 가능합니다. 헤트로닉 리모컨은 어느 장소에서든 간편한 붐 조작을 도와주며 비상정지 버튼으로 긴급한 상황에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3코급 고출력 인버터와 에어 콤프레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마친 상태로 쾌적함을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 상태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차량도 많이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항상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